리더십 공부는 리더가 되었을 때 해야 하는 거 아니야? 나하고는 상관없는 것 같은데? 라고 생각하세요? 막상 리더가 되고 공부하면 늦을지도 몰라요. 난 리더 할 생각 없는데? 라고 생각이 드셔도 보세요. <laughs> 큰 조직을 리드하든 작은 팀을 리드하든 후배를 리드하든 앞으로 내가 일을 계속하는 한 리더십을 발휘해야 할 상황이 생기게 될 거거든요. 이미 리더의 자리에 계신가요? 그럼 당연히 봐야겠죠?
여러분의 성장과 성공을 뜨겁게 응원합니다.
안녕하세요. 고객을 이해하고 서비스를 연구하는 박강사입니다. 박강사TV는 서비스업에 종사하는 모든 분들과 함께 배움과 성장을 실천합니다. 리더가 뭐하는 사람이라고 생각하세요? 리더가 되면 나를 따르라 식의 내가 의사결정에서 지시하고 명령하면 된다 생각하시는 건 아니시겠죠? 요즘 누가 지시한 대로 그냥 네 하고 따른답니까? <laughs> 교육 연수를 가면 신입 직원보다 리더분들이 더 많은 공부를 하시고 더 많이 고민하시고 일을 하면 할수록 어려워진다라고 말씀하시더라고요. 업무만 잘 수행하면 될 줄 알았는데 이제는 사람까지 관리해야 돼서 쉽지 않다라고 하시죠. 오히려 내 일만 할 때가 가장 쉽고 편했다라고 하시더라고요. 저도 강연을 오래 진행하다 보니까 리더십 관련돼서 교육 요청을 많이들 해주시는데 제가 제일 조심스럽고 어려워하는 컨텐츠가 이 리더십 부분이었어요. 그래서 오늘은 세계 최고의 리더들이 꼭 읽었다는 필독서를 모아서 만든 MBA 리더십 내용을 바탕으로 저와 함께 하실게요. 리더의 역할을 아주 쉽고 간단하게 표현하자면 리더는 지휘자이다 라고 할 수 있어요. 근데 상황이 오케스트라인 지휘자이긴 지휘자인데 온갖 문제가 발생하고 빠르게 오류를 찾아서 수정해야 되는 리허설 때의 지휘자와 같다라고 합니다. 반복되는 회의, 새로운 프로젝트, 전화, 이메일 등 아주 어수선한 커뮤니케이션 상황 자체가 리더의 업무이자 다양한 커뮤니케이션을 거듭하면서 현장에서 업무를 돕는 데 있어요. 혹시 나는 열심히 일하고 최선을 다해 돕는데 내 부하 직원이 일을 하지 않는다라고 느껴지시나요? 사람이 일을 하지 않는 이유는요, 딱 두 가지라고 합니다. 능력이 없거나 의욕이 없는 것이죠. 리더라면 팀원이 최고의 실적을 낼 수 있도록 이끌기 위해서 훈련을 통해 능력을 돕거나 동기부여를 통해 의욕이 생길 수 있도록 도와야 해요. 이때 부하의 행동 하나하나를 세심하게 지시하는 것이 리더십이라고 착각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매 상황 모든 구성원에게 지금은 뭐 해라, 지금은 뭐 하는 거야 일일이 지시하신다면 훈련하고 동기부여해야 하는 리더가 구성원을 바보로 만드는 격입니다. 왜 스포츠 경기에서 승리를 이끌기 위해서 감독은 이기는 전략을 선수들과 나누고 연습하고 끊임없이 변하는 상황 속에서 선수가 최고의 역량을 발휘할 수 있도록 서포트하는 역할을 가지고 있는데, 지금 슛해, 지금 패스해 일일이 명령한다면 선수는 개인 스스로 판단하고 임기응변을 발휘하지 못하게 되잖아요. 즉 명령하는 사람과 명령대로 행동하는 사람으로 팀을 꾸려나간다면 경기에서 승리하기가 어려워요. 비즈니스 상황도 별반 다르지 않아요. 리더는 목표와 전략을 제시하고 나누면서 팀원이 어떻게 생각할지 모든 구성원이 대등한 관계에서 각자의 자신의 의견을 자유롭고 솔직하게 이야기할 수 있는 환경이 최고의 역량과 성과를 만들 수 있어요. 리더라는 역할을 맡게 되면 쉽게 걸리는 리더병이 있는데요. 에고티즘이라고 하더라고요. 나는 대단한 사람이야. 날 받들어 모셔. 우월감과 권위의식에 사로잡혀서 내가 잘나서 리더가 되었다라고 착각하는 사람들이 생기는 병이에요. 이런 사람들은 본인이 팀을 잘 꾸리고 있다라고 생각을 해요. 왜냐면 주변에 예스맨들만 남아있어서 본인 비위를 잘 맞춰주거든요. 그런데 사실 얼핏 보면 단합이 잘 되고 문제없어 보이지만 내실은 그렇지 못한 경우가 많아요. 팀장님 말씀이 지당합니다. 본부대로 따르겠습니다. 무조건 좋습니다. 같이 좋게 좋게 대화가 되고 대립이 없어서 단합이 잘 된다라고 생각을 하시겠지만 리더가 모든 의사결정을 하고 이견이 없는 조직은요, 좋은 성과를 내기가 어려워요. 이런 리더 주변에는 능력 있는 사람들은 다 떠나고 없거나 스스로 문제를 인식하고 적극적으로 해결하겠다는 능동적인 자세가 아니라 시키는 거나 잘하자 하는 수동적인 구성원들이 대부분일 거예요. 문제가 생기면 그 문제가 더욱 잘 들여다 보이는데요. 내가 하자고 한 거 아니다. 남 탓하거나 나는 잘 모른다. 시키는 대로 한 것뿐이다. 자기 변론하기 바쁘죠. 어떠한 이슈가 있을 때 조직 구성원 개개인이 솔직하게 대화하고 필요하다면 대립을 가시화해서 문제를 해결해 나가는 팀 학습으로 개인의 성장과 더불어 조직의 성장을 만드는 팀 구성이 되어야 합니다. 건강한 조직은 대립을 하더라도요, 의견이 대립을 하고 있을 뿐 우리 자신이 대립하고 있는 것이 아님을 확실히 인식해서 건설적인 대화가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요, 리더의 역할이 무엇보다 중요해요. 실수가 있었을 때 해당 담당자를 호되게 비난하거나 벌칙을 강화하는 리더가 있는데, 조직 구성원의 실수를 바로잡기 위해서 엄하게 벌하면 정신 똑바로 차리겠지라고 생각하는 경우가 있잖아요. 사실 그렇게 한다라고 실수가 줄어들기보다는요, 실수에 대한 보고가 줄어들게 되고 개선을 위한 의견도 나오지 않는 경우가 많아요. 실수는 누군가 한 명이 무조건적인 원인을 제공하였기보다는 다양한 원인이 겹쳐서 일어난 것이기 때문에 다양한 각도에서 검토하고 실수의 원인을 찾아서 함께 학습하는 조직 문화를 만들어 나가는 것이 좋아요. 진정한 무지는 지식의 결여가 아니라 학습의 단절이다 라는 말처럼 함께 학습하고 성장하는 환경을 조성해 주셔야 돼요.
조직 활성화 활동으로 많이 하는 게임이 있어요. 스파게티 면 같은 겉면 몇 개와 테이프, 마시멜로우를 주고 제일 높게 탑을 쌓게 하는 것인데, 이걸 MBA 전공한 대학원생부터 유치원생 팀까지 다양하게 참여를 시킨 실험이 있었어요. MBA 팀은요, 전략을 토론하고 재료를 분석하는 반면에 유치원생 팀들은요, 이렇게 하자, 아니야 저렇게 하자, 왁자지껄 이야기를 하면서 수행했죠. 이 실험에 참여한 팀 중에서 최고의 성과를 낸 팀은요, 놀랍게도 유치원생 팀이었어요. 유치원생 팀이 다른 팀과 다르게 월등한 성적으로 성과를 낼 수 있었던 큰 차이점은요, 분위기 파악하기 바쁜 다른 팀들에 비해서 언뜻 보면 좌충우돌하는 것처럼 보였지만 모든 인원이 작업에 몰두하고 문제를 찾아 해결하기 위해서 협력했다는 점이 있었어요. 물론 유치원생들이 현역 MBA 학생들보다 현명했던 것은 아니에요. 하지만 더 현명하게 협력한 것은 분명했죠. 우수한 성과라는 결과를 만드는 협력, 팀워크를 만드는 리더는 이러한 세 가지 특징을 가지고 있다라고 해요. 첫 번째, 안전한 환경을 만들어줍니다. 리더의 작은 몸짓이나 태도로 조직에 큰 영향을 끼칠 수가 있어요. 의견 말해보세요 라고 하면서 인상 팍팍 쓰고 있으면 누가 말을 할 수 있겠어요. 듣고 있어요 라고는 하지만 서류 보고 시계 확인하고 그러면 누가 말을 하겠냐고요. 자유롭게 이야기하고 의견을 충분히 듣겠다라는 것은요, 리더가 요구한다고 그냥 나오는 것이 아니라 그런 분위기와 환경을 조성해줘야 나와요. 먹고 싶은 거 마음껏 시키세요. 나는 짜장면 같이. <laughs> 답은 정해져 있어. 넌 대답만 하면 돼. 식의 의사결정권을 준 것 같지만 준 게 아닌 그런 분위기 말고 자유롭게 먼저 이야기할 수 있는 분위기가 조성되어 있는가를 점검해 보세요. 집단의 의사결정은 개인의 의사결정보다 우월하다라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일방적으로 상사가 부하 직원을 모아놓고 설명한 뒤에 질문 있나? 라고 묻는다고 해도 직원들은 질문하지 못해요. 리더는 설명하기를 지금부터 그만두고 설명을 확인하는 형태로 바꾸셔야 돼요. 단, 이념이 없는 상태에서 무작정 위임해서 일을 떠넘기는 것하고는 좀 다릅니다. 피드백을 해야 되는 경우라면 넷플릭스의 4A 피드백 가이드를 참고해 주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첫 번째 A는요, 상대를 돕고자 하는 마음가짐으로 라는 것인데요. 피드백은 긍정적인 의도가 있어야 한다라고 합니다. 두 번째 A는요, 행동 변화를 촉구한다 인데요. 피드백은 명령이 아닌 제안 형식으로 해야 한다라는 겁니다. 예시 들어볼게요. 너무 내용이 복잡하고 엉성해가 아니라 좀 더 가독성 있게 자료를 정리하면 빠르게 이해할 수 있고 업무도 원활하게 진행될 거야 같이 말이죠.
위 두 가지 A는요, 피드백을 하는 사람의 가이드고요. 다음 두 가지 A는 피드백을 받는 사람에 대한 가이드입니다. 세 번째 A, 감사한다. 말하기 부담스러운 피드백을 해줌에 감사하고 그것을 전달해야겠죠. 네 번째 A는요, 취사 선택인데 피드백을 받아들일지 말지는 본인의 선택이다 라는 것입니다. 넷플릭스의 조직문화 표어 중에 이런 말이 있어요. 상대방의 얼굴을 보면서 할 수 있는 말만 한다. 숨김없이 솔직하게 대화를 나누면서 모두의 능력의 밀도가 높아질 수 있도록 서로 돕는다라는 목적을 두고 있어요. 두 번째는요, 취약성을 공유한다입니다. 많은 리더분들이 리더는 약해 빠져서는 안 돼, 강해 보여야 해, 리더는 더 많은 걸 알아야 해 같이 취약한 점을 감추려고 해요. 리더가 취약성을 감추면요, 부하 직원들도 취약성을 감추게 되고 팀에 신뢰가 생기지 않게 됩니다. 내가 이러한 부분에 대한 정보가 부족한데 알려줄 수 있겠나? 같이 말하기 쉽지 않겠지만 솔직하게 취약성을 공유할 수 있는 조직을 만들어 볼게요. 협력이라는 체계를 만들 때 취약성을 사람들이 리스크로 판단하는 경향이 많은데요. 사실 오히려 없어서는 안 될 중요한 요소예요. 좋은 성과를 만들기 위해서 개인의 강점을 조합하고 단점이나 약점이 서로 상호 보완될 수 있도록 자신의 한계를 인정하고 하나의 팀으로 움직임에 집중할 수 있어야 됩니다. 또 리더의 취약성은요, 조직 구성원의 심리적 안정감에도 도움이 된다라고 해요. 마지막 세 번째예요. 자신이 일하는 의미를 모두 알고 있다. 조직이라고 하면 다양한 사람들이 모여서 같은 목적을 공유하는 집단이잖아요. 마치 비행기를 함께 탄 승객들은 각기 다른 개인이 모여서 있는 것일 뿐 조직이라고는 할 수 없죠. 그런데 이 비행기가 고장이 나서 사막에 불시착을 했을 때 모두 힘을 합쳐서 위기로부터 탈출해야 한다라는 상황에 맞닥뜨리는 순간 승객들은 위기로부터 탈출한다라는 공통의 목적을 공유하는 집단으로 변하게 돼요. 바로 조직이란 특정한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 모여서 서로에게 영향을 끼치는 사람들의 모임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최고의 팀을 만들기 위해서는 팀원 각자가 자신이 일을 하고 있는 이유를 공통의 목표로 갖고 구체적으로 알았을 때 좋은 성과가 나오는 것입니다. 좋은 리더십은 특별한 능력을 갖춘 사람만이 될 수 있다라고 생각하세요? 좋은 리더가 되기 위한 천부적인 소양 같은 건 없다라고 해요. 리더의 모습은 다양하고 정해진 답이 없죠. 위치가 변했고 상황이 변했다면 최선의 결과가 나올 수 있도록 노력이 필요합니다. 일부 성공한 사람들 중에서 노력 같은 건 의미 없다, 노력은 최소화하고 즐겁게 사는 것이 최고다라고 말하는 사람들이 있지만 막상 그들의 삶을 보면 노력을 게을리하지 않았어요. 이런 말을 하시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노력한다고 다 성장하지도 않더라. 물론 사람마다 발전의 속도는 다르고 원하는 결과를 얻지 못할 수 있어요. 괜한 노력으로 스트레스 받기 싫다. 생긴 대로 살련다. 이게 내 성격인 걸 어쩌라고. 이것이 내 방식이야. 라면서 자신의 모습을 그대로 드러내는 분들이 있는데요.
있는 그대로 자신의 생각과 행동을 정당화한다면 발전된 삶이나 성과를 기대하기가 어렵습니다. 왜요? 살아보셔서 아시잖아요. 모든 것이 다 내 맘 같지 않고 내 뜻대로 되지 않으니까요. 하늘은 스스로 돕는 자를 돕는다 라는 말이 있죠. 스스로 운명을 개척하는 자세를 갖춘 리더 곁에 훌륭한 팀원과 성과가 뒤따를 텐데요. 리더는 나는 어떠한 사람인가 똑바로 나 자신을 바라보고 무엇보다 나의 재능을 살리는 것이 좋습니다. 하지만 재능만으로는 성과를 달성하기는 어렵죠. 재능은 선천적인 것이지만 재능이 곧 성과로 돌아오지는 않거든요. 성과를 만드는 메커니즘은 먼저 노력으로 재능을 살려서 높은 스킬을 획득하고 그렇게 획득한 스킬을 활용해서 성과를 올려야 합니다. 방대한 수의 양을 소화해내는 노력가가 노력하지 않는 천재보다 훌륭한 성과를 올리게 된다라고 합니다. 곧 성과를 낳는 것은 재능이 아닌 스킬인 것이죠. 그리고 스킬은 수백, 수천 시간을 들여서 익히는 수밖에 없어요. 모든 것은 노력과 근면이 축적된 결과라는 뜻입니다. 여러분들은 앞으로 더 나아진 나를 위해서 얼마나 노력하고 계십니까? 여러분들의 삶, 여러분들의 조직에서 이왕이면 좋은 성과를 올리는 리더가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여러분의 성장과 성공을 뜨겁게 응원하는 박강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응원해요 여러분. 성장과 성공을 함께하는 박강사가 있어요. 안녕.